와, 애들 수영복도 다 끝나서.
와, 피아노도 있고.
와, 대박.
그러게. 빨리 애들 못 가르치게.
저거는 잘 구운 사람이 괜찮은데 좀 다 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. 어두워지면 해준다고 했잖아.
지금 어두워.
아닌데 해 있잖아. 이거 발전. 뭐라고?
또 적당히 해봐.
사진 찍은 거
아니야, 영상. 신기하지, 밤.
어, 여기 갈색이
예전에 여기서 자전거 되잖아.
여기, 여기는, 응.
쟤는 너무. 이거 예전에 우리 어릴 때 걷다가,
너 나도 그때 담벼락이. 이거는 모르겠는데, 이거는?
응?
이거는 모르겠어.
모르겠. 아니, 꽃이 핀 거야, 핀 거야.
꽃 너무 예쁘다.
응.
모르겠는데, 이름이.
나도 좀 딱 그래. 그래, 얘기했잖아. 나 어제 하고 싶더라, 그렇게.
여기 코스모스거든? 코스모스 폈네. 여기는 자기 찬스를 첫 게
응. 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.
허수아비도 있네. 허수아비도 한번 가볼까?
아니, 이제 들어가 보자, 이제.
누룽지 좀 끓일까? 누룽지 끓여놔도 되니까. 커피 됐구나.
응.
응. 젓가락 사람 많은 게 좋아. 요것도 있는데, 고기 말고.
엄마, 이거, 신혜야, 이거 학교에서 배웠던 거 알겠나? 어, 나오는 거 있나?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거 있나? 어?
하면은 금박에 이렇게 있는 게 금 저기 이기 때문에.
사랑아, 학교에서 배우는 거 나와?
아니, 이제 배우지.
안경 줄까?
아니, 아니, 안 되는.
어? 우와, 사랑아, 너가 하면 예쁘겠다, 이거.
아니, 아빠 내, 안, 눈 주고 해.
안경 얘기? 왜 그게 부끄러워? 장신구 다지. 근데 이거 비대면이야. 비대면으로 대회한 거야. 아까 6글자로 봐가지고. 와.
가운데 앉아볼까? 가운데 와서.
어린이 광장. 자, 자, 어디 갖다 줄까? 어디서 할 거야? 와, 하민 잘하네. 이야. 우와, 하민이. 고수인데, 하민이 이제? 하민이 고수인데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정림사지 바로 앞에 있다.